여러분, 제가 다시 왔습니다. 다시 왔고요. 사실은 뭐 어제 영상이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지금 바로 또 찍는 거예요. 찍는 거 뭐냐면은 이 도사라는 종자가 <clears throat> 이거 종자 자체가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일 수도 있고 안 좋은 현상일 수도 있는데, 분지가, 그러니까 방아다리가 원래 이 위쪽에서 생겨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미 원줄기가 두 갈래로 갈라져 나오는 것들이 많아요. 그리고 심어주시는 분들도 이게 불량이 아니냐, 여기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, 그러니까 거의 한 열모종 중에 한 10분의 2? 10분의 2 수준? 예, 그 정도 비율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하고 이게 뭐 반대로 생각하면은 좀 좋은 거일 수도 있고요. 왜냐하면 제가 점적 호수를 했기 때문에 두 갈래로 키워도 좀 성장이 느린 면이 있겠죠. 그래도 이제 점적 호수를 넣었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라든지 물 공급이 원할 때, 고추가 필요할 때 바로바로 해결을 해줄 수 있다는 거. 그러면은 아무래도 두 줄기를 해도 충분한 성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고추나무가. 예. 나름 조금 기대를 해보는데 아직은 제가 전혀 모르겠습니다. 이런 나무가 상당히 많습니다. 진짜 상당히 많아요. 애초부터 그냥 두 갈래로 나온 것들이. 이 TAP 도사의 지금 장점이라면 장점이고 나중에 뭐 이렇게 단점이 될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애초부터 원줄기가 벌써부터 이렇게 갈라지는 거, 이렇게 이런 부분, 이거 참 독특한 현상이지 싶어요. 일부러 이렇게 만들기도 하잖아요. 얘도 막 벌어지려고, 얘도 그렇고, 아, 얘는 곁가지고 요건 곁가지겠죠, 그죠? 저쪽도 그래요. 저쪽도, 저쪽 저것도 그렇고. 아, 이게 가운데 줌이 잘 안 됩니다. 지금 카메라가 망가졌어요. 아, 자, 그리고 요거 냄새 맡아볼까요? 이게 뭐냐면 고라니 못 오게 하는 건데, 그 농약사의 소개로 하자면은 이게 그거래요. 뭐라죠? 맹수들 그 대변 냄새 하고 비슷하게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서, 제가 호랑이 똥 냄새는 못 맡아봤지만 언제 한번 동물원이든 어디선가 맡아본 듯한 그런 냄새가 나요. 실제로 맡아보면은. 그 농약사 주인분은 또 냄새가 구수하다고 하시는데, 아, 구수하진 않습니다. 어제 이거 하는데, 아, 냄새가 나가지고 머리 아파갖고 막 한동안 좀 그랬죠. 어쨌든 요걸 파이프에 이렇게 90개, 요게 한 봉지로 돼 있거든요. 봉지로 돼 있는데 그 봉지가 요 주머니 조금씩 담으면 한 40개에서 50개 사이 정도 담겨요. 그래갖고 90개를 양 둘레 다 이렇게 파이프 둘레 달아놨죠. 그럼 효과가 있을런지 뭐 한 30일 정도 된다니까. 어차피 고추가 크고 나서는 고라니가 안 오잖아요. 오더라도 그러니까 오기만 하지 뭐 순을 잘라 먹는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. 지금이 가장 이제 중요한 시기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그래도 나름대로 고추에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또 어제 점적이 문제가 있었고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물도 누가 또 꺼가지고 빈 못 하더라고 가지고 저 하우스 임대해준 어르신께서 또 대신 또 꺼주고 아주 그냥 그런 좀 해프닝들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 줄 때는 혹시나 하고 제가 자리를 비웠는데 역시나요. 그러니까 물 줄 때는 하여간 자리를 비우면 안 돼요. 물 주는 곳 하우스에서 일을 하든가 해야지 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우리 고추들 잘 키우면서 고추가 자라나는 과정을 아주 상세하게 제가, 묘사가 아니죠. 영상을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저 이제 일을 좀 늦었어요. 지금 어제 좀 또 과음해가지고. 바이바이.